국민체육진흥공단 기금지원총괄본부에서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경륜 스피존을 순회하며 운영해오던 경륜심판 판정 설명회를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삼월부터 구월까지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 총 칠 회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온라인 경륜심판 판정설명회 참여 방법은 유튜브 경륜경정 스피드클럽에서 경륜심판 판정설명회 회차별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. 영상 시청 후 인스타그램 퀴즈 이벤트에 참여하신 고객 중 각 회차별 열 명을 추첨하여 기념품을 증정할 예정이니 경륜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K사이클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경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경륜지식인, 이번 시간에는 경륜심판 판정규칙 두 번째 시간으로 유형별 위반 행위 중 안전위반과 질서위반 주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유형별 위반 행위 중 안전위반 주행은 경주의 안전을 저해하거나 그럴 우려가 있는 위험성 높은 주행행위입니다. 경륜시행규정 제칠십이 조 제삼 호 주행주의 의무는 선수는 다른 선수의 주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공정하고 안전하게 주행해야 한다는 의무 규정입니다. 육 번 선수는 오 주의 삼 코너 부근에서 과실주행으로 본인 및 칠, 오, 삼 번 선수를 낙차시켰으며 후속하던 사, 일 번 선수의 주행에 지장을 주었기 때문에 경륜시행규정 제칠십이 조 제삼 호에 위반돼 실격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 과실주행으로 자기 낙차 또는 자전거 고장을 일으켰으나 타 선수에게는 지장을 주지 않은 경우에는 경주를 속행하여 결승선을 통과 시 경고로 판정합니다. 경륜시행규정 제칠십이 조 제사 호 주행의무지시 불이행은 주행 중 공정성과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선수는 주행 의무를 준수해야 한다는 규정입니다. 오 번 선수는 사 주의 사 코너 부근에서 기재 장착에 대한 본인 부주의로 페달에서 발이 빠져 경주의 전력을 다할 수 없었음이 분명해 경륜시행규정 제칠십이 조 제사 호에 위반돼 실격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
선수가 페달에서 발이 빠지는 등 기재 장착 및 복장 착용에 대한 본인 부주의로 경주에 전력을 다할 수 없었음이 분명한 경우 실격, 전방주시 태만, 급격한 속도 저하로 다른 선수의 주행에 지장을 준 경우, 최종주의 삼십 미터 도달 후 스스로 내선을 넘어 외선 바깥쪽 선수를 추월해 결승선에 도달하는 경우 등은 경고, 위반 정도가 경고에 못 미치는 경우 주의로 판정합니다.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이 항 규제거리 내 진입금지는 경주 중 선수가 다른 선수를 추월할 때 그 선수의 주행 안전에 필요한 상당한 거리가 확보된 상태가 아니면 그 진로에 들어가는 행위를 금지하기 위한 주행 안전 의무 규정입니다. 이 번 선수는 오주의 backstretch 부근에서 선행하던 칠 번 선수를 추월하며 그 진로에 진입해 본인의 자전거 기재 고장 및 칠 번 선수를 낙차시켰기 때문에 이 번 선수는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이 항에 위반돼 실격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삼 항 안쪽 바깥쪽 끼어들기 금지는 내선과 외선 사이를 선행하는 선수의 뒤쪽에서 뒷바퀴의 안쪽 또는 바깥쪽으로 끼어드는 행위를 금지하기 위한 안전주행 의무 규정입니다. 오 번 선수는 오주의 사 코너 부근에서 선행하던 사 번 선수의 뒤에서 자전거 뒷바퀴 안쪽으로 일 초 정도 이상 끼어들었기 때문에 오 번 선수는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삼 항에 위반돼 경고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 본 규정은 이러한 행위로 자기 낙차, 자전거 고장, 비틀거림 등을 일으켜 다른 선수를 낙차시키거나 사후 경주에 중대한 지장을 준 경우 실격, 속도 저하, 진로 변경, 내선을 크게 넘게 한 경우와 그 행위만으로도 최종주의 backstretch 라인 도착 이전 이 초 정도 이상, 도달 이후 일 초 정도 이상인 경우 경고로 판정합니다. 또한 그 정도가 경미한 경우 주의로 판정합니다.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사 항 외선 내 진입금지는 내선과 외선 사이로 주행하는 선수와 나란히 달리는 상태에서 외선의 안쪽으로 진입하거나 다른 선수로 하여금 외선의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행위를 금지하기 위한 규정입니다. 사 번 선수는 오주의 backstretch 부근에서 외선의 바깥쪽부터 안쪽으로 진입하여 외선 안쪽에서 나란히 달리던 칠 번 선수의 주행에 지장을 주었기 때문에 사 번 선수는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사 항에 위반돼 경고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
마지막으로 유형별 위반 행위 중 질서 위반 주행은 주행 방법에 관한 기본 질서를 위반하는 주행 위반 행위를 말합니다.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일 항 안쪽 추월 금지는 선수는 외선의 안쪽으로 주행하고 있는 다른 선수를 추월하고자 할 때는 그 선수의 바깥쪽으로 추월해야 한다는 경주 방법에 관한 의무 규정입니다. 추월이란 뒤따라오는 선수의 자전거 바퀴 앞부분이 선행하는 선수의 자전거 바퀴 앞부분보다 앞쪽에 도달한 상태를 말하며 결승선 도달 시 동착은 추월로 보지 않습니다. 사 번 선수는 오 주의 삼 코너 부근에서 외선 안쪽을 선행하던 삼 번 선수의 안쪽으로 추월하였기 때문에 사 번 선수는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삼 조 제일 항에 위반돼 실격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오 조 내선 내 주행금지는 내선의 안쪽으로 주행해서는 안 된다는 경주 방법에 관한 의무 규정입니다. 일 번 선수는 오 주의 사 코너 부근에서 스스로 내선 안쪽으로 주행해 사 초 정도 이상 육 초 정도 미만 주행했기 때문에 일 번 선수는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오 조에 위반돼 경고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. 경륜 시행규정 제칠십오 조의 판정 분류는 각각의 상황과 주행시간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경륜심판 판정규칙 위반 행위 중 안전위반 주행과 질서위반 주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경륜심판 판정규칙 조금 더 가까워지셨나요? 앞으로 경륜을 즐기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경륜의 짜릿한 즐거움과 스릴을 온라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